네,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양 시장이 모두 약보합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조금씩 내렸어요. 자, 코스피는 이천칠백 포인트를 지켜내긴 했습니다만, 어, 전반적으로는 좀, 아, 재미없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죠. 크게 오른 주식도 없고 또 크게 내린 주식도 없고 막 그런 형태입니다. 특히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거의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어, 어제와 비슷한 오늘이 좀 됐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계좌 상황을 좀 들여다보니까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뭐 올랐으면은 영 점 일 퍼센트, 내렸어도 영 점 일 퍼센트 뭐 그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 생각되고요. 뭐 저의 경우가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변동성이 나온 건데, 아, 글쎄, 뭐 이런 정도 변동성이면은 그냥 아무 일이 없었다고 봐, 보는 게 맞겠죠. 네, 그래서 진짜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아요. 네, 빠졌는지 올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제, 네, 계좌 상황이 그냥 어제와 거의 똑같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외국인 매도와 기관 매수가 나오면서 종목 간의 변동성이 좀 생겼습니다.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어, 매도세를 좀 보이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좀 낮추는 모습이었고요. 기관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좀 사들이는 모습이 좀 있었죠. 그 과정에서, 어, 반도체 쪽은 그냥 변동성이 조금, 네, 없는 상태로 보합 마무리가 됐고요. 자동차 쪽은 오히려 조금 올랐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 어제 올랐던 배터리나 이런 쪽이 좀 내려가는 모습이 좀 있었고, 막 이게 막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감염병 관련한 종목군들은 낙폭이 좀 커져 있기도 하고요. 자, 중소형주 위주로 변동성이 계속 커져 있는 상황인데, 대형주들은 굉장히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 분위기는 그렇게까지 썩 좋은 흐름으로 가지 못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이천칠백일 포인트입니다. 그냥 이천칠백 원 지켜졌네요. 그래서 이천칠백 포인트에 대한 지지선을 일단 만들고는 있는데 아래쪽까지 계속 아직 열려 있습니다. 이천육백오십까지 열려 있고요. 위쪽은 이천칠백오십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승 포인트는 위쪽의 저항대가 계속 나-, 낮아지고 있는 게 확인되죠. 육십일선이 계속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천칠백사십 정도만 돌파가 돼도 상승 포인트 넘어갈 수 있고요. 시장이 계속 옆으로 눕게 된다라면은 육십일선이 점점점 내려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천칠백십 포인트까지도 지지선이 낮춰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가 되면은 약간 분위기가 바뀔 거예요. 이번 주말에 일단 잭슨홀 미팅, 그걸 통해서 오늘 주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다음 주 스타트가 결정이 될 텐데, 어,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나쁜 소식은 없을 것 같죠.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시 되는 부분이고, 또 다음 주에 예정되는 경제지표도 나쁜 상황이 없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다음 주는 주가가 상승한다 생각했을 때, 어, 이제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이상의 포인트를 다음 주 중에, 즉 팔월이 가기 전에, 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기서 뭐 찬물을 끼얹을 만한 것은 뉴스의 해석인데, 금리 인하가 되는 것을 가지고서 또 악재다 어쩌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은 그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laughs> 지금으로서는 경제지표나 또 이제 막 끄집어낼 수 있는 악재들이 이렇게 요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는 것에 대한 부분보다는 상승 쪽의 가능성이 높다고 보셔야 되겠죠. 자, 분봉 상황 체크해 보시면은 후반부에 조금 밀렸는데요. 네, 그냥 특별한 거 없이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죠. 잘 올라가고 있었지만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형태로 마무리가 지어졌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뭐 코스닥 분위기는 좀 올라오긴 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수급도 한번 살펴볼까요? 수급 보시면 오늘 코스닥 쪽에서 외국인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대신에 코스피에서는 삼천억 정도 매도가 나오면서 매도세를 확장하는 모습이었고요. 이렇게 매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잘 버텼던 이유는 금융투자가 매수해줬기 때문이고요. 삼천삼백억 정도 순매수, 또 연기금도 오늘 매수가 있었죠. 사모펀드 매수 들어와서 기관 총계가 더 매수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관과 아, 개인과 외국인이 둘이 팔아먹는 양세였고 기관은 매수가 들어와 있었다 보시면 됩니다. 어, 특히나 이제 이 금융투자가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주가가 바닥이다라는 인식을 계속 우리가 본다고 그랬잖아요. 저점권 매수가 계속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염두에 둔 매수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아마 레버리지 쪽도 매수가 같이 들어왔을 것 같거든요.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해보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코스닥 쪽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오후 들어서면서 매수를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변화를 조금 꾀했습니다. 코스닥 쪽 같은 경우도 대형주 위주나 또 뭐 바이오 이런 쪽 들어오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자, 시총 상위 먼저 조금 알아보도록 합니다. 음, 시총 상위 종목들은 어, 거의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좀 많이 내린 게 포스코 홀딩스하고 하이닉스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하이닉스는 일단은 매도가 좀 외국인 쪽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게 나온 부분이고요. 엔비디아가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좀 내린 건데, 이제 뭐 다음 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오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벤트가 엔비디아를 좀 상승시킬 수 있는 분위기로 가게 된다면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큰 걱정 없어 보이고요. 어제 좀 올랐었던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엘지화학, 에스디아이, 포스코홀딩스가 좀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그 외에는 거의 그냥 보합이죠. 자동차가 조금 올라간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요거 제외하고는 특별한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넘어가도 마찬가지죠. 네, 포스코 퓨처엠 이차전지 쪽 관련한 종목은 조금 내렸고요. 조선주가 약세를 계속 이어가긴 했습니다. 여기 방산주하고요. 근데 뭐 크게 밀리진 않은 부분이라서 그냥 뭐 신경 쓸 건 없어 보입니다. 그 외에는 대부분 보합으로 마무리됐다. 뒤로 넘어가면 마찬가지죠. 은행주들 조금 약세 보이는 것 좀 있었고 뭐 그렇긴 한데 특별하게 부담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코스닥 쪽 넘어가시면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가 어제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면서 하락폭을 더 키우는 모습이어서 약간 걱정스러웠지만 알테오젠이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이치엘비 크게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삼천당 제약이나 클래시스, 리가켐바이오 이런 쪽에서 강한 상승세가 일어났고요. 엔켐이나 휴젤은 좀 떨어지는 모습이 진행이 됐죠. 자, 반도체 소부장 관련 종목군들도 뭐 그렇게까지 크게 움직이는 모습은 없었습니다. 많이 내렸다기보다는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냥 뭐 보합 수준에서 좀 머물렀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거는 반도체 쪽이 좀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반도체 쪽이 좀 잘 치고 올라가게 되면 소부장도 같이 올라가게 될 거니까 이 부분은 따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자, 뒤로 넘어가 보면 뭐 비슷한 모습인데 씨젠이 오늘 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게 되죠. 그래서 감염병 관련한 종목군들, 진단키트 이런 종목군들 낙폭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 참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올라가는데 그것 때문에 내려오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올라가기 이전의 수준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적 포인트로만 생각하시는 게 맞다는 거, 이 부분들이 지금 현재 증명이 되고 있는 모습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등락 현황 보도록 합니다. 등락 현황 보시면 거래소 쪽에서 지금 상승 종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비슷하게 맞춰줬어요. 사백삼십 개 상승, 사백삼십이 개 하락. 아침만 하더라도 이 상승 종목이 굉장히 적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비슷하게 맞춰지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게 변동성이 좀 크다는 증거입니다. 천삼십사 개가 하락이고요. 오백삼십사 개가 상승입니다. 이거는 코스피 쪽하고는 좀 다르게요. 네, 하락 종목의 숫자가 천 개를 넘겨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계좌가 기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상승률, 하락률 한번 볼게요. 상승률 먼저 보시면, 오, 요거 같이 올-, 갑자기 올라갔어요. 네, 이거는 원래 감염병이기도 하고 그 다이어트 쪽이기도 한데 이쪽 올라갔고요. 에스지에이, 세니젠 이런 거, 디브이엑스, 디엑스브이엑스는 요거는 내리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갑자기 막판에 땡겼군요. 막판에 쭈르륵 치고 올라가면서 네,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는데 뭔가 재료가 따로 있었나요? 얘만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있었나? 음, 항비만, 네, 비만, 네, 비만 쪽. 이거는 근데 그 <laughs> 감염병 관련한 그런 부분들로 해서 또 올라갔었더니 이제 다시 또 이쪽인가요? 다시 비만인가요? 네, 아무튼 이쪽으로 해서 좋은 소식이 있었네요. 그 때문에 올라간 거고, 나머지 것들은 특별한 게 없죠. 비슷비슷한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자, 상승 포인트를 좀 보시면, 네, 상승 종목이 좀 늘어나면서 그래도 서른여덟 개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바이오 쪽이 좀 있었고요. 모나용품이 조금 더 올라갔네요. 네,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대체 이티에프 빼고 나면은 한 서른 개 정도가 오늘 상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한양행 이런 것도 좀 올라가 있어요. 우리바이오 이런 것들. 반등 나온 종목들도 조금씩 있네요. 자, 쭉 내려보시면 일 점 구오까지 오늘 올라와 줬고요. 자, 하락률 넘어가 볼게요. 퀀텀온, 뭐 티디, 뭐 등등등 해가지고요. 낙폭이 크게 나온 종목들, 씨젠을 비롯해서, 네, 진매트릭스, 수젠텍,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진단키트 관련한 이 감염병, 뭐 이런 것 관련한 종목군들이 오늘 좀 내림폭이 좀 있었다 보시면 되고요. 하락폭은 그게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여기 이티에프 제외하고 나면은 한 열다섯 개 정도, 열네, 다섯 개 정도가 오늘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낙폭은요, 이 점 사팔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 나올 수 있다 볼 수 있는데, 그 정도면 나쁘지 않죠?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 저는 마이너스 영 점, 영 점 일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영 점 영오? <clears throat> 뭐 하여튼 뭐 어, 어제와 거의 같기 때문에요. 네, 그냥 크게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안쪽 범위, 또는 어떤 분들은 계좌가 오히려 올랐을 수도 있겠죠. 오늘 건설주 쪽, 네, 한일시멘트 이런 것도 좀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신고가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 뭐 쪽으로 집중하신 분들은 잘 오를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있다는 거. 올라간 종목 쪽에 집중하신 분들, 또 중소형주 쪽에서 상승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또 상승률이 괜찮다, 이렇게 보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오늘 기관 쪽 먼저 볼게요. 기관 쪽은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알테오젠, 레버리지. 자, 금융투자 쪽 봐야 돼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레버리지. 시장 상승에 베팅한다 그랬죠. 레버리지 당연히 샀을 거고요. 현대차 당연히 샀을 겁니다. 그래서 전차 군단과 레버리지는 시장 상승 쪽에 베팅할 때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매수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인버스라든지 이런 이티에프 쪽 매도가 좀 있었고, 어, 이차전지 쪽 매도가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관 쪽 총계는 일단은 금융투자가 전부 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외국인이죠. 지금 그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기관 쪽이 매수를 해줬지만 외국인의 매도가 훨씬 많아요. 네, 훨씬 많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면 조금 약간 압박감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기관의 예상대로 주가가 올라가는 형태로 진행이 돼버리게 된다면 이것도 매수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변환이 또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외국인 매수를 통해서 주가가 또 올라가는 형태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 에코프로비엠, 금융 뭐 등등등으로 해서 매도가 조금씩 진행된 모습이고요. 알테오젠, 유한양행, 바이오 쪽 매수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바이오 세 개, 제약 바이오 쪽으로 해서 알테오젠, 유한양행, 에이치엘비까지 해서 세 개를 샀고요. 한화오션도 오늘 조금 올라갔는데, 네, 매수가 좀 들어왔네요. 그다음에 조선주 쪽 매수 좀 있었고요. 리가켐바이오, 한국가스공사 등등등으로 매수가 골고루 들어왔는데 물량 자체가 그 다음에 많지 않기 때문에 특이한 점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닥 쪽에서 어떤 건지 한번 보자고요. 코스닥 쪽에서 매도는 이렇게, 네, 시총 상위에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매도가 있었고요. 기관 쪽에서는 이엔셀, 뭐 에코프로비엠, 여기도 이차전지와 네, 이런 쪽에 매도가 좀 있었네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시총 상위에 들어가 있는 종목군들의 매도는 아무래도 좀 부담을 좀 줬겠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우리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나쁘진 않아요. 네, 이 정도 횡보는 우리가 예상했었던 부분들이고 예상 범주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제 이번 주에 진행될 잭슨홀 미팅, 그리고 예, 이 다음 주에 있을 경제지표, 그 다음에 시장 전망, 그 다음에 미국 증시의 어떤 마감 상황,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다음 주 기대감을 조금 가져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잘 버티면서 유지해 주시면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종목 진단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금 잘 보내시고요. 주말에 종목 진단으로 만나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